Tim, my dear son, this is going to sound strange, but there's this secret that the men in this family can travel in time.
Wow.
Tim, will you do my back?
Oh no! Okay, stop. How would I actually
go into a dark place? Think of the moment you're going to and you'll find yourself there.
Tim, will you do my back? Oh, nice.
It's my area.
Any first thoughts?
It would be really great if you could help get me a girlfriend.
Wow. Massive.
I'm Tim.
I'm Mary.
Mary's my mother's name.
I remind you of your mother?
Obviously, <laughs> I should have thought this through more. I'm Tim.
Mary.
I love your eyes. And I love the rest of your face too. And I haven't even looked further down.
I'm gonna go into the...
Good.
You have to be very careful when you use it. The butterfly effect thing, that's a real recipe for disaster.
It's so good to see you.
We've never met before.
Oh no. Every day up till yesterday is lost.
Just like for everyone else. What are you gonna do?
I don't know.
You have to use it for things that you really think will make your life the way you want it to be. My son.
My dad.
I hope I see you again.
You will. My whole life depends on it.
Although it's not as dramatic as it sounds. You can't kill Hitler or shag Helen of Troy, unfortunately.
Have we had this conversation before?
사실 그 About Time이라고 하는 이 영화는 제가 보기에는 그 오늘에 대한, 그러니까 오늘을 사는 방식이라고 할까요? 그런 뭐 내용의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올랐던 노래는 그 존 덴버인가요? 그 사람이 부른 곡 중에 Today라고 하는 노래 있어요. Today 들어보신 분? 존 덴버의 Today 한번 들어보시면, 오늘 또 이 영화 같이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아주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비밀이 있는 거죠. 비밀. 그 비밀은 내가 돌아가고 싶은 그 어떤 과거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떤 어두운 공간에 들어가야 됩니다. 뭐 옷장, 뭐 화장실, 뭐 어디든 이렇게 어두운 공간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렇게 두 주먹을 이렇게 서서 이렇게 불끈 쥐고 그 과거를 생각하고 상상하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거기에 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로 갈 수는 없어요. 시간 여행은 가능한데 과거로 돌아갈 수 있지 미래로 갈 수는 없고, 또 그 과거에 돌아가서 미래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무엇을 이렇게 구체적인 뭔가를 이렇게 바꾸는 그런 거는 이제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그 과거에 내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그 과거로 잠깐 여행을 갈 수 있는 이런 스토리죠. 근데 얼마나 멋집니까? 굉장히 멋지죠. 근데 주인공 팀은 그 파워가 있다는 것을 이제 21살이 되면은 집안의 전통이니까 그걸 뭐 아버지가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팀이 그 사실을 이제 21살이 되어서 알게 돼요. 그래서 아버지가 물어봅니다. 너는 그 힘을, 그 파워를 어디에 쓸 거니? 그 팀은 21살 청년이니까 뭐 웬만한 뭐 대부분 다 그렇겠죠. 여자친구를 만나는데, 여자친구를 사귀는데 그 힘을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아버지는 조언을 해주면, 아, 그렇게 개인적이고 뭐 이렇게 그런 데 쓰지 말고 그런 데 낭비하지 말고 이 에너지는, 이 힘을 조금 더 의미 있는 일에 쓴다면 더 좋지 않겠니? 이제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어지는 그런 뭐 장면입니다. 근데 우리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이 영화가 재밌는 게 뭐 물론 이제 불가능하다는 건 우리가 뭐 웬만큼 알 수 있지만 그래도 상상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즐거운 거죠. 내가 과거로 이렇게 돌아가서 어떤 이벤트를 relive하고 다시 살고 뭐 이런 것 멋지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어떤 잘못을 하거나 뭐 실수를 하거나 누군가에게 이렇게 상처를 주는 그런 말을 한 뒤에 좀 이렇게 후회하고, 아, 내가 시간을 되돌아가서 좀 바꿔보고 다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실 때 있나요, 없나요? 이런 파워가 주어지면 뭐 어떤 분들은 아, 내가 뭐 로또 번호를 이렇게 외워가지고 내 정말 뭐 뭔가를 내가 좀 세상을 바꿔보겠다, 뭐 내 운명을 바꿔보겠다, 뭐 이런 생각, 팀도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근데 아버지는 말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할아버지나 삼촌은 쫄딱 망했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너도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버지니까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시겠어요? 그런 능력이 만일에 나에게 주어졌다. 그럼 그 능력을, 그 힘을 어떤 곳에, 어떤 일에, 어떻게? 우리도 어쩌면 시간 여행이 가능합니다. 저나 여러분도 그런 게 가능할 수 있는 게 그 방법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이 순간을 최고의 순간으로 인식하고 최고의 순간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보여주는 거는 그 아빠가 그런 이제 어떤 교훈이라고 할까요? 아들에게 그런 걸 나누는 겁니다. 뭐가 정말 소중한 건지, 여자친구 만나는 거? 아니, 그거보다 훨씬 더 가치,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아름다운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어쩌면 자칫 잘못하면 여기서 충분하다는 표현이 나오죠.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할 것이고 오늘의 고통은 오늘로 충분하다. 충분하다는 이 표현이 넉넉하다. 어느 성경에는 보면은 번역을 족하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표현 속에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지극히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아주 일상적인 것 같아 보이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속에서 그 뒤에 있는 어떤 것을, 그 가치를, 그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고 놓칠 수도 있다는 이런 이야기죠. 무가치해 보이고 때론 일상적으로 느껴지는 오늘은 사실 오늘로 매우 찬란하다, 아름답다, 귀하다, 요겁니다. 지나치게 오늘을 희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직 다가오지 않을 내일 때문에 오늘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사랑하면서 걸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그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거죠. 팀이 시간여행에서 깨달음을 얻은 것이 있어요. 이제 난 시간여행을 하지 않는다. 하루를 위해서라도 나의 특별하면서도 평범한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며 즐겁게 매일을 지내려고 노력할 뿐이다. 때론 무의미하거나 일상적이고 보편적으로 보이는 오늘이 사실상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울 수 있고 가장 찬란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줄 기억하는, 그런 선물로 받아들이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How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 Longer if I can. How long will I need you? As long as the seasons need to follow their plan. How long will I be with you? As long as the sea is bound to wash upon the sand. How long will I want you? As long as you want me to, and longer by far. How long will I hold you?